11쪽에 여린내기가 나오는데 이 노래는 여린내기로 노래를 불러야 됩니다. 여린내기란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하는 악곡이 여린 박으로 시작된다고 해서 여린내기라고 하고요. 우리 여기 주어진 악보를 보면 시작할 때 땅 하는 게 4분의 4박자에 4박이 안 되고 한 박밖에 안 되죠. 그리고 마지막에 점 2분음표 3박밖에 안 돼요. 그 뭔가 이상하잖아요. 4분의 4박자 이렇게 합해서 총 4박이 되는 겁니다. 근데 시작할 때 세게 시작하면 안 되고 여리게 시작을 해서 땅, 속, 요 속자에 강세가 들어가는 것을 여린내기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린내기 특징을 살려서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 그리고 자, 셈여림의 변화가 있는데 셈여림 표를 보면 기준이 여리게와 세게예요. 그리고 이름을 보면 피아노 포르테라고 합니다. 뜻은 여리게, 세게. 그리고 그 가운데에 메조 피아노와 메조 포르테가 있습니다. 메조 피아노는 조금 여리게, 그리고 메조 포르테는 조금 세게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요렇게 생긴 거 이름은 크레센도, 데크레센도라고 하고요. 뜻은 점점 세게, 그리고 점점 여리게라고 합니다. 요거를 한번 잘 기억을 했다가 우리 교과서에 보면 시작할 때 메조 피아노로 시작을 해서 그리고 셋째 단에 메조 포르테로 가다가 크레센도 점점 세게 가서 마지막 단에 포르테 세게로 가서 점점 여리게 데크레센도로 끝나는 노래입니다. 이 셈여림의 변화를 잘 살려서 노래를 반복해서 연습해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바른 자세와 호흡으로 노래를 불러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 노래를 부를 때 바른 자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허리를 곧게 세우고 어깨를 살짝 벌려서 배는 안으로 밀착시키고 턱을 약간 아래쪽으로 당긴다고 되어 있죠. 여러분도 서서 한번 해볼까요? 의자에 앉을 때는 등받이에 떨어져서 발을 평평하게 살짝 벌리고요. 허리를 세우고 가슴을 폅니다. 그리고 턱을 약간 아래로 당기고 배는 넣어야 되겠죠?
그리고 정확한 발음을 위해서 표정을 밝게 하고 입꼬리 살짝 있습니다. 자, 그리고 노래 부를 때 바른 호흡법을 잠깐 볼게요.
노래 부를 때 바른 호흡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가슴을 펴고 어깨에 힘을 뺍니다. 배에 두 손을 두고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숨을 충분히 들이마신 다음 천천히 호흡을 뱉으며 정확한 음으로 노래를 부릅니다.
자, 잘할 수 있겠어요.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자, 지금 교과서에는 실로폰으로 연주하라고 되어 있는데 선생님이 수행평가 활동지도 올려두겠는데 여기 한번 볼까요? 자, 트레몰로라고 해서 한 음을 양손으로 번갈아서 치는 것을 말합니다. 소리를 한번 볼까요? 그리고 악보에 표기할 때는 이렇게 사선으로 두 줄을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활동지를 한번 참고해 보세요. 그리고 리코더로 요 낮은 시는 어렵겠지만 요 없는 시는 소리를 내지 않고 도, 레, 레, 솔, 라, 시 해서 리코더로도 한번 연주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